신도시의 분양 물량이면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고 사억 원대 아파트 물량이기 때문에 임성배 티비.
보는가 덴데크. <laughs>
오늘은 무순위 청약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신검단 중앙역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 무순위 청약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먼저 살펴보시면 위치는 인천광역시 서구 불로동에 위치를 하고 있고 천사십구 세대 중에 불법행위 재공급으로 나온 잔여세대가 한 세대가 있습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으로 이제 한 세대가 나와 있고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최고층 이십오 층 열 개 동으로 이루어진 아파트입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한 세대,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예정인 아파트 분양 물량입니다. 단지 주요 정보 및 분양 일정을 한번 살펴보시면 민영주택이고요. 비규제 지역, 인천광역시 거주자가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재당첨 제한 십 년, 전매 제한은 최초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삼 년이고요. 거주 의무 기간 없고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어서 주변 시세보다 현저히 저렴한 분양 가격이라고 보여집니다. 공공택지 물량이고 이 물량은 생애 최초 특별공급으로, 어, 진행을 하는 물량이기 때문에 특별공급 접수일 십이월 구일, 그리고 당첨자 발표일은 십이월 십이일에 있는 잔여세대 물량입니다. 입지 분석을 한번 살펴보시면 이제 검단 신도시가 있습니다. 검단 신도시 물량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검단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계양역에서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이 연장돼서 지금 현재 세 개의 역사가 개통을 했습니다. 그 역사 중에 이제 두 번째 있는 신검단 중앙역 바로 인근에 검, 검단 신도시 금강 펜테리움 이제, 어, 센트럴파크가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보면은 이제, 어, 유치원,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 그리고 근린공원까지 있을 예정이고 또 상업시설들도 이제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입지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보고요. 또 이제 신검단 중앙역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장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주변의 아파트들과 신시가지를 형성하고 있는 곳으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오 호선이 연장 개통 예정이 되어 있고요. 또 검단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지티엑스의 호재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긍정적인 효과로 적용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분양 가격을 한번 살펴보시면 신검단 중앙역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의 어, 위치이고요. 팔십사 제곱미터의 분양 가격이 이제 사억 육천구백만 원, 이제 오억 원을 넘지 않는 가격이기 때문에 상당히 저렴하다고 보여집니다. 주변에 이제, 어, 평균 경쟁률이라든가 분양 가격을 한번 살펴보면은 바로 옆에, 어, 인천 검단 에이에이 이십일 공공분양 같은 경우에는 분양 가격이 좀 싸죠. 그래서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육 년 시월에 입주 예정인 삼십이 평형의, 어, 분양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 정도 책정이 됐었고요. 또 제일풍경채 검단 사 차 같은 경우에는 미분양 물량이 있었지만은 빠르게 해소가 됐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이월에 입주 예정인 삼십삼 평 분양 가격 오억 사천만 원.
또 이제 바로 인근에 있는 이천이십팔 년 입주 예정인 검단 호수공원역 중흥 S클래스, 이쪽에 이제 검단 호수공원역이 있기 때문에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 신검단 중앙역보다 검단 호수공원역이 좀 가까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십삼 평 분양 가격이 이제 육억 원을 넘어서 육억 팔백만 원에 어, 평균 경쟁률 십삼 대 일을 기록을 했기 때문에 바로 인근의 아파트와 비교를 해본다면 일억 원 이상 저렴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주변에 힐스테이트 신검단 센트럴, 그리고 신검단 중앙역, 어, 제일 풍경채 같은 경우에도 아직 이제 비과세 여건이 안 됐기 때문에 이런 실거래 가격을 뭐 신뢰할 수는 없지만은 주변의 시세가 지금 현재 한 육억 선 정도, 어, 형성이 된 것으로 봤을 때 이 아파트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는 한 일억 원 정도, 어, 저렴하다고 보여집니다. 분양 정보에 앞서서 최근에 제가 실전 경매 특강이라고 하는 것을 진행을 했는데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에서 비공개로 특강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낙찰된 사례들, 그리고 지금 현재 열 건의 낙찰을 받은 그런 과정들의 비공개 경매 특강을 했는데요. 이렇게 임성배 부동산 스터디 클럽에 참여를 하게 되면은 월 사 회 부동산 강의, 그리고 회원 전용 단톡방을 통해서 소통을 하고요. 또 일 대일로 컨설팅 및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한테. 그래서 저와 같이 이제 스터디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통해서 이제 참여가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한번 살펴보시면 이쪽이 이제 남쪽인데요. 이제 정남향으로 이제 배치가 된 곳도 있고요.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배치가 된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부지가 크기 때문에 네모 반듯하게 잘 만들어졌고, 또 이제 가운데에 이렇게, 어, 가든 같은 것들이 잘 구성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이제 B타입 한 세대의 평면도를 살펴보시면 이제 포베이로 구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침실 일, 이, 삼 해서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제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 공간, 그리고 알파룸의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고, 이 알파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이 이쪽으로 나 있지만은 또 주방하고도 연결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맞통풍이 가능한 그런 구조이고, 또 주방 옆에 팬트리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도, 어, 널찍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 드레스룸 그리고 파우더룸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평면도 같은 경우에 나쁘지 않게 잘 구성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신청 자격 및 당첨자 선정 방법을 살펴보시면 생애 최초 특별공급 물량이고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 인천광역시 거주자 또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생애 최초 특별공급의 조건을 부합하시는 분들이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요. 혼인 중이거나 미혼인 자녀가 있으신 분, 그리고 일 인 가구 같은 경우에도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어, 생애 최초 같은 경우에 중요한 부분이 이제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로서 오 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소득세 납부에 대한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당첨자를 선정하는 방법은 백 퍼센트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소득 기준을 한번 살펴보시면 이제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이제 전년도 소득을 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월 평균 소득 같은 경우에는 백육십 퍼센트 이하, 삼 인 가구부터 이제 팔 인 가구까지 내가 이제 구성하고 있는, 어, 인원 수에 맞춰 가지고 소득 제한이 있으니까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산의 기준도 있는데요. 자산의 기준도 한번 살펴보면은 부동산 같은 경우에 삼억 삼천백만 원 이하의 자산을 보유해야지 생애 최초 특별 공급에 신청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급 대상하고 공급 금액을 한번 살펴보고 제 생각도 공유해 볼 건데요. 우선 중요한 것이 계약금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자금에 대한 부분을 잘, 어, 참고하셔가지고 계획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팔십사 비 타입이고요. 그리고 한 개의 세대가 나왔는데 생애 최초 특별 공급으로 나온 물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팔십사 비 타입 사천팔백이 동 오백이 호 저층의 물량으로 보여지고요. 분양 가격 같은 경우에는 사억 육천구백만 원에 책정이 되어서 오억 원을 넘지 않는 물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계약금 같은 경우에 이십 퍼센트, 잔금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에 팔십 퍼센트를 납입하면 되고요. 또 이 물량의 발코니 확장 금액 같은 경우에 이제 공급 금액 오백만 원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저렴한 발코니 확장 비용, 이 금액도 이제 계약금이 이십 퍼센트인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 선택 옵션도 간단히 한번 살펴보면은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라든가 에어 샤워기에 따른 그런 유상 옵션이 적용이 된 것 같거든요. 유상 옵션 금액도 별도로 이제 내야 하니까 이 금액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격이 오억 원을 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력적인 신도시의 아파트 물량이라고 보여지고, 아쉬운 부분은 생애 최초 특별 공급 한 세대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이 검단 신도시의 직주 근접이 가능한 분들이라면 한번 이 물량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된 신도시의 물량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사억 원대 물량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 물량 소개가 조금이라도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 신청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